오프라인, 온라인 판매 데이터 통합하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느 의류 쇼핑몰의 온라인 상품 판매 정보를 담은 온라인 세일 테이블과 오프라인 상품 판매 정보를 담은 오프라인 세일 테이블이 있습니다. 온라인 세일 테이블 구조를 먼저 살펴볼게요. Select from online sale 하게 되면 온라인 세일 아이디, 온라인 상품 판매 아이디, 회원 아이디, 상품 아이디, 판매량, 판매일, 즉 다섯 개의 열이 보이고 있고요. 어, 오프라인 세일도 가보겠습니다. 오프라인 세일은 지금 네 개의 열이 보이는데 오프라인 상품 판매 아이디, 상품 아이디, 판매량, 판매일이 보입니다. 지금 구조가 일치하지 않죠. 즉, 오프라인에서는 user 아이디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걸 안 상태에서 이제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 두 테이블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 상품 판매 데이터에 판매 날짜, 상품 아이디, user 아이디, 판매량을 출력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해 주세요 했어요. 그리고 오프라인 세일 테이블의 판매 데이터에 user 아이디는 null 값으로 표시해 주세요 했습니다. 즉, 어, 두 개를 합치는 건데 user 아이디는 이 테이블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빈칸 null 값으로 표시해서 출력하라 라는 말입니다. 우선 오프, 온라인 데이터부터 이제 두 개를 합산하는 작업부터 해볼게요. Select from online sale 그리고 union all offline sale 가볼게요. 네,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한다고 하죠. 저희가 이거를 하나씩 고쳐나가 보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판매 날짜가 필요하네요. 온라인 세일, 아, 판매 날짜니까 sales date. 저희가 sales date도 다음과 같이 출력하려면 어, date format을 써야 해요. Y, M, D 하고 그리고 상품 아이디, product 아이디 갈게요. 그리고 user 아이디 하고 그리고 판매량 출력했어요. 네 개가 출력됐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상품 판매 아이디, 아, 상품 <laughs> 판매 날짜, 그리고 상품 아이디, 그리고 user 아이디를 넣어야 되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null as user 아이디. user 아이디는 그냥 없음으로 쳐줘 라는 명령어고요. 그 다음에 sales amount는 오프라인 테이블에 있죠. 네, 여기까지 됐고요. 우선 조회해 볼까요? 네, 다 나오는데 여기 지금 이름이 안 예쁘니까 sales data as 넣어줬고 as sales data. 자, 보시면 여기에 여긴 데이터가 있는데 여기 데이터가 없죠. 그것은 얘가 오프라인 데이터고 어, null 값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했는데 지금 일월 데이터 보이죠? 이월 데이터도 보여요. 저희는 지금 삼월 데이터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where 어, date format 요거 음, sales date가 year m이 이공이이 공삼 년 공삼 년인 것을 골라주세요 라는 거예요. 네, 이제는 삼월밖에 안 보이죠? 잘 출력됐습니다. 아, order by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틀렸다고 나오는 건데 order by까지 해줄게요. order by 판매일 sales date ASC 그리고 판매일이 같았다면 product ID ASC 그리고 user ID ASC. 자, 이번에는 정답입니다. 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월을, 삼월을 다음과 같이 표기했는데요. 다르게 sales date like 이천이십삼 하고 와일드카드를 사용해도 정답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date format이 아니라 어, sales date가 음, 이공이이 공삼 월 공일보다 크고 그리고 and sales date가 여기 는 등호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sales date가 이공이이 공사 공일보다는 작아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도 정답 처리가 잘 나오고요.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date format 사용하지 않고도 like를 함수를 구문을 써서 어, 특정 날짜를 뽑을 수 있고 이렇게 부등호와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를 사용해서 구간을 잡아줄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year 구문도 있어요. year 이것이 이천이십이 년이고 and month of sales date가 공삼일 때도 음, 아, 괄호가 빠졌군요. 이렇게 했을 때도 정답 처리가 잘 나옵니다. 즉, 어, date format 사용하지 않고도 year과 month 구문 그리고 구, 부등호 구간을 잡아서 하는 것과 like 구문을 사용해서도 어, 특정 날짜를 뽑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음, 좀 특징 포인트를 잡아드리면 union all 같은 경우는 select 결과 하나 그리고 두 개 이렇게 뽑았는데 이 결과를 결합해서 하나로 만들어주는 음, 하나로 반환해주는 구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union all을 사용했는데요. union all은 중복을 제거하지 않고 모두 다 나와라 라는 구문입니다. 근데 어차피 온라인 sales과 올 오프라인 sales 테이블은 중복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union all을 했을 때도 중복되는 게 없고 그리고 서로 중복되는 게 없기 때문에 union distinct 해도 똑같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어, union distinct 같은 경우는 중복행을 제거하는 구문입니다. 그리고 요거 표현을 쓰게 되었는데요. 어, null은 이제 user 아이디가 이 테이블에 없으므로 null 처리를 일부러 해주는 구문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 마무리했고요. Union, distinct, union all, 그리고 null, 그리고 날짜 구간을 잡아주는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리고 order by 정렬 같은 경우는 여러 조건이 제시되었을 때 어, and나 or 사용하지 않고 그냥 comma, comma 사용해서 어, 순서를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